안녕하십니까. 동네병원 아는의사 김원장입니다.
개원하고 이게 3년 차를 넘어서서 지금 달려가고 있기 때문에 기습 문제, 퀴즈 대결.
문제.
이번 문제의 출제자는 챗GPT십니다.
아, 그거야? 그 케이스 문제야?
응, 그런가 봐.
대박이네.
응.
어떡하지?
보기, 이 컨텐츠는 못 쓰게 될 수도 있겠다. <laughs>
생후 3개월 남아가 병원에 내원을 했습니다. 3일 전부터 기침과 콧물이 있었다. 오늘 아침부터 호흡이 빨라졌고 먹는 양이 줄었다. 진찰 시 호흡수는 분당 65회, 늑간 함몰이 있으며 청진상 양측 폐에서 쌕쌕거리는 천명음이 들린다. 체온은 38도. 이 환아에서 가장 가능성이 높은 진단명은?
Bronchiolitis? 모세기관지염?
정답!
아니, 뭐 이건 <laughs> 이거.
너무 쉬운 거예요?
하지만 그 환자는 2번입니다.
6세 여아가 병원에 내원을 했습니다. 최근 유치원에서 여러 명이 감기에 걸렸다고 한다. 환아는 2일 전부터 고열 39.5도와 인후통, 두통을 호소하며 식욕이 없다. 목을 보면 편도에 백태가 끼어있고 전경부 림프절이 만져진다. 기침은 거의 없다. Rapid strep test 양성.
성홍열.
A군 베타용 혈성 연쇄상구균 인두염.
그게 성홍열입니다.
4세 남아가 고열과 발진으로 내원했다. 3일 전부터 40도에 가까운 고열이 지속되었고 오늘 아침 열이 떨어지면서 몸통과 목, 얼굴에 붉은 발진이 일어났다. 아이는 전반적으로 활력이 있으며 발진은 촉지되지 않는 장미색이다.
아,
이 환아의 가장 가능성 높은 진단명은?
장미색 비강진? 돌발진?
정답!
<laughs> 근데 일단은 나이가 좀 벗어나. 나이가 4세인데 돌발진 뭐 가끔 있을 수 있으나 네, 더 어리죠, 보통.
어리지.
그러니까 챗GPT는 그런 거를 원래 값으로 넣지 않을까라는 생각 때문에. 그러니까 오히려 환자를 볼 때는 뭐 4세도 걸릴 수 있는데 이게 이 코스로 갔다 그러면 보호자한테는 되게 이 나이에 잘 안 오는데 이게 왔네요, 뭐 설명하게 될 때가 있는.
5개월 여아가 내원했습니다. 모유 수유 중인 영아로 이유식을 시작하면서 얼굴과 몸에 두드러기가 나타났고 눈이 붓고 숨쉬기 힘들어했다. 응급실에서는 저혈압과 청색증이 동반되었다. 보호자는 계란이 들어간 이유식을 처음 시도한 날이라고 말했다. 이 환아의 진단명은?
아나필락시스?
계속 만점을 지금.
아직 기계의 한계가 느껴지는구만, 이런 느낌인데요. 일단 5개월인데 계란 왜 먹였지? 이런.
<laughs> 생각이 들고, 최근에 트렌드는 이제 6개월에 이제 이유식을 하는 게 트렌드입니다.
자, 다섯 번째 문제. 12세 남아가 내원했습니다. 최근 2주 동안 다뇨, 다음, 체중 감소가 있었다. 오늘 아침에는 복통과 구토로 병원에 내원했고 의식이 흐려져 있었다.
아, DK.
알겠다. 오케이.
다 나오기도 전에.
이거는 소아과 문제가 아니라 국시.
야, 이거는.
자, 생후 2일 된 남아, 신생아, 만삭으로 자연분만 되었고 출생 시 아프가 점수는 9점이었다. 생후 36시간째 황달이 관찰되었고 총 빌리루빈 수치가 빠르게 상승하고 있다. 모체 혈액형은 O형, RH 음성이고 아기는 A형, RH 양성이다. 말초 혈액 도말 검사에서 구상적 적혈구가 보인다.
도말 검사에서. 네. 네.
이 환아의 진단명은?
아, 용혈이 뭐지? Hemolytic anemia. 그 신생아 용혈성 빈혈입니다.
마지막 문제. 7세 여아 소변이 붉게 변하여 내원했다. 일주일 전 감기 증상 이후 얼굴이 붓고 소변량이 줄었다. 혈압은 상승해 있으며 소변 검사에서 혈뇨와 단백뇨가 있으며 ASO 수치가 상승해 있다. 혈청 C3 수치는 낮다. 이 환아의 가장 가능성 높은 진단명은?
아, 사구체 신염?
정답입니다. 첫 번째 문제. 62세 남성이 내원했습니다. 3개월 전 뇌경색을 진단받고 재활치료 중이다.
네.
현재 우측 상지와 하지의 근력은 각각 MRC 기준 3등급이며 특히 발목이 바깥쪽으로 돌아가고 발끝이 끌리는 보행이 관찰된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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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보행 시 종종 발끝에 걸려 넘어진다.
네.
바빈스키 반사는 양성이다. 이 환자의 현재 주된 진단명은?
응?
너무 많은 거 아니야, 진단명.
아니, 뭐, 잠깐, 뇌경색 이후에 우측 편마비잖아.
우측 편마비.
아, 그거는 뭐 진단이라고 하기 뭐하고 그냥 현재 상태를 표현한 거죠. 우측 편마비. 좌측 뇌경색에 의한 우측 편마비. 그래서 뭐 좌측 뇌경색이 그런 게 좀 있거든요. 뭐 어떤 혈관을 먹었냐에 따라서 증상이 뭐 ACA냐, MCA냐, PCA냐 이것 따라서 좀 다르고, 언어 문제가 있느냐, 어디를 좀 더 먹었느냐 이거에 따라서 조금 더 추측해 볼 수 있는데, <laughs> 저희 과는 입원 노트만 해도 A4 한 5장 됩니다.
그러니까 막, 아니, 진단명 막 이만큼 붙잖아.
문제를 딱 듣는데 안심이 좀 되네.
두 번째 문제. 45세 여성이 방문했습니다. 최근 몇 개월간 손목과 손가락의 저림감과 통증이 심해졌다. 특히 밤에 증상이 심해지고 아침에 손이 뻣뻣하다. 손목을 굽힌 채로 자주 스마트폰을 사용하며 팔다리의 다른 부위에는 증상이 없다. 틴넬 징후와 팔렌 검사 양성이다. 이 환자의 가장 가능성 높은 진단명은?
Carpal tunnel syndrome입니다.
정답.
네.
아, 예, 그렇구나.
28세 남성이 내원했습니다. 오토바이 사고로 응급실을 방문했다. L1 척수 수준 이하에서 감각이 소실되었고 하지 마비가 있으며 배뇨 기능에도 장애가 있다. 항문 주위 감각 소실 및 항문 괄약근 반사 저하도 동반된다. 상지는 정상이다.
네.
이 환자의 진단명은?
그러니까 척수 손상인데 저희과적으로 하면은 T12 ASIA A.
척수 손상, 완전 손상,
예, ASIA A입니다. 완전 손상. 요즘 ASIA 안 쓰나?
L1 레벨.
L1 레벨에서 complete spinal cord injury, 척수 손상이 완전 손상이 있다는 건데, 척수 손상을 나눌 때 ASIA A, B, C, D, E 이렇게 써요. E가 완전히 이제 normal, A는 완전 손상. 완전 손상의 기준은 항문이 기능을 하느냐, 항문의 그 기능이 소실돼 있으면 이제 완전 손상이라고 보고, 모터 레벨, 운동 기능이 뭐 몇 퍼센트 이상 괜찮아졌느냐를 가지고 B, C, D를 나눕니다. 그래서 50% 이상 괜찮아지면은 이제 D고, 50% 미만에서 뭐 이게 B, C로 나뉘는데 감각으로 하는 건데, L1의 손상이면 ASIA classification에서는 마지막 노멀 레벨을 쓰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T12 ASIA A paraplegia라고 쓰면 맞죠.
70세 여성이 내원했습니다. 무릎 관절 통증으로 내원했다. 통증은 양측성이고 오래 걷거나 계단을 오르내릴 때 심해진다. 아침 강직은 5분 이내로 짧고 무릎에서 뚝뚝 소리가 난다. 엑스레이상 관절 간격이 좁아져 있고 골극이 관찰된다. 이 환자의 진단명.
이게 일단은 골관절염인데, 예.
일단 정답.
그 KL score 써있나 거기? 2나 3가 되겠죠. 엑스레이 봐야 되겠는데.
52세 남성이 내원했습니다. 만성 요통으로 병원을 찾았다. 통증은 허리에서 시작되어 오른쪽 엉덩이와 다리 뒤쪽을 따라 발까지 방사된다. 오래 앉아있거나 기침할 때 통증이 심해지고 다리 저림과 감각 저하도 있다. SLR에서 통증이 유발된다. 이 환자의 진단명은?
네, 디스크에 의한 추간판 탈출증이 디스크라고 하죠.
요추 출증이 같은 거예요.
보통, 예, 추간판이 디스크고 추간판 탈출증을 이제 disc herniation. 디스크라는 게 어떤 구조물이기 때문에 사실 질병명은 아닌데 많이들 디스크라고 하죠. 예.
68세 여성, 오른쪽 손을 거의 사용하지 못해 병원에 왔다. 최근 넘어져서 오른쪽 어깨를 다친 뒤 팔을 올릴 수가 없고 통증이 계속된다. 수동적 관절 가동 범위는 보존되어 있지만 능동적으로 팔을 들어 올리지 못한다. 야간통이 있으며 외전과 외회전 근력이 약화되어 있다. Drop arm test 양성. 이 환자의 진단명.
아니 이거 약간 좀 이상하긴 한데 회전근 중에 극상근 완전 파열을 얘기하는 것 같은데 좀 비어 있어요. 아까 김 원장님이 말씀하신 게 뭔지 알 것 같아요.
자, 35세 남성이 내원했습니다. 2주 전 허리디스크 수술을 받았다. 왼쪽 종아리와 발등에 감각 저하가 남아있고 발목을 위로 들기 어렵다. 보행 시 발끝이 땅에 먼저 닿는다.
족배굴곡 근력은 MRC 2등급. 이 환자의 현재 주된 진단명은?
신경근마비인데 뭐 L4 레벨을 맞추는 건 아니야?
거긴 레벨을 맞추려는 의도하는 건 아닌 것 같아. 어떤 nerve의 문제냐.
아, 어떤 nerve에? Peroneal nerve. 근데 나는 이거 이렇게 하면은 안 될 것 같아. 왜냐면은 허리 OP를 먼저 했으면 그쪽에 뭐가 inflammation이 있어서 디스크 수술하는데 문제가 혹시 있었나 이거부터 생각을 해야지. 허리 MRI부터 찍고 그 다음에 peroneal neuropathy를 체크를 해야지.
진짜.
발을 들어올리는 이 근육에 위약이 생긴 거잖아요. 풋 드랍이 생긴 건데 이게 허리 문제 때문에도 생길 수 있고 여기 신경이 눌려서도 생길 수 있어요. 그래서 만약 여기 신경이 눌려서 생겼다면 이게 수술 포지션 때문에 생기는 건데 허리 수술할 때 여기가 눌리는 포지션으로 수술하진 않을 것 같아요. 허리 수술한 다음에 없던 풋 드랍 생기면 거기서 뭐가 hematoma가 찼나? 아니면 이렇게 생각을 해서 MRI부터 찍겠지. 아니면 그 다음에 뭐 근전도에서 peroneal neuropathy, 그 말초신경 요걸 찾고, 순서는 이렇게 되는 게 저는 맞다고 생각합니다.
50세 여성이 내원했습니다. 3개월 전 교통사고 후 통증과 함께 오른팔 저림 증상이 지속되고 있다. 목을 뒤로 젖히면 방사통이 심해지고 오른쪽 상완 외측과 엄지의 감각 저하가 있다. 이두근 반사가 감소되어 있고 C6 신경근 영역이 이상이 있다. 이 환자의 진단명.
말씀해 주시지 않아요? C6.
60?
<laughs> 얘가 뭐를 얘기하려고 그러는지는 알겠는데 뭔가 약간 비어있다. 실제 저희 문제에서는 이게 뭐게 이렇게 나진 않잖아요. 그쵸?
실제 임상에 들어가서도 사실 중요한 건 먼저 의사가 impression을 갖고 그 다음을 준비하는 게 되게 많이 나와요.
중요한 것부터.
그렇죠. 막 말도 안 되게 모든 검사를 다 할 수는 없으니까 환자 이 상태면 그 다음은 너는 뭘 검사를 할래? 챗GPT는 아직 그 순서는 모르나 보다. 오늘의 느낌은 그렇네.
이 정도 레벨이면은 다른 과도 맞출 수 있었을까요?
할 수 있지. 우리 과 문제는 다른 과는 맞출 수 있었을 것 같고,
그러니까 약간 재활의학과 문제는 제 느낌에는 다른 데랑 많이 겹쳐서 신경과,
근데 약간 우리 과 문제의 똑같은 수준의 이걸 ChatGPT 뽑아준 거에서도 약간 수준이 달랐던 것 같아요. 소아과 문제랑 우리 과 문제랑.
비슷한 것 같은데?
그래?
<laughs>
두 분이 이제 바꿔서 했다면은 좀 어떻게 맞추실 수 있으셨을 것 같은지.
김정아 원장님 다 맞추셨을 것 같고, 저는 사실 다 맞추지 못했을 것 같아요. 네.
나 다 맞추지 못했을 것 같아.
그래?
<laughs>
문제의 구성에 대해서, 이제 내용이 아니고 구성에 대해서 칭찬해주고 싶은 것은 다루는 영역에 대해서 되게 잘했어. 처음에 brain 문제 하나 나오고, 코드 문제 하나 나오고, 골격계 문제 하나 나오고, 뭐 말초신경병변 하나 나오고, 이렇게
아, 나도 그 생각은 했어. 소아과 문제에서도 마지막에 신장이 하나도 안 나왔네? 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마지막에 신장이 나오더라고.
디테일에서는 조금 아쉬운 면이 있지만 이런 것들을 다루는 과다라는 거를 딱 알려주는 문제 구성이었던 것 같아요.
점점 똑똑해지고 있나 보다.
그치.
이거를 다 못 맞출 정도면은 이 일을 하고 있으면 안 돼.
안 될 것 같아.
학교 시험도 이렇게 안 나와요.
<laughs> 네. 이렇게 학교 이렇게.
<laughs>
근데 아무튼 좀 신기하다. 이거를 기계가 뽑아준 건 이런 느낌이구나라는 게 있는
어쨌든 아직은 멀었다.
아니, 멀었다기보다는 이 정도는 할 수 있다.
거예요.
<laughs> 이렇게.
기계에게 모든 것을 맡겨놓을 수만은 없다.
제가 늘 생각하는데 의사라는 직업, 의학 혹은 과학의 영역까지 확장을 해보면 되게 연속적이잖아요, 이게. 그래서 어느 순간에서 이거를 딱 끊어야 되는 단계를 그냥 주관적으로 좀 결정을 해야 된다는 게 있어요. 랩이 50은 괜찮고 55는 나쁘냐, 골다공증이 뭐 2.5면은 나쁘고 뭐 2면 괜찮냐, 이런 것들 있잖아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할 때 특히 우리 과는 환자 퇴원이나 뭐 이런 거랑 관련이 되게 많아서 재활을 뭐 무작정 막 늘릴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이걸 어느 순간에 이거를 끊느냐, 이게 되게 결정을 해야 되는 상황이 있거든요. 제가 옛날부터 이제 느꼈던 거는 이런 연속적으로 이어진 상황에서 내가 이거를 어느 단계에 딱 끊는 기준을 내가 잡기 위해서 공부를 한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이 ChatGPT가 내주는 문제 같은 거는 사실은 결론을 나게 해주는 문제를 좀 뽑아왔지만 실제로는 그렇지 않다. 상황이 다 다르기 때문에.
그치.
예.
사람을 봐야 돼. 굉장히 헷갈릴 만한 포인트들이 더 많이 껴서 오죠. 실제 상황에서는. 어렵고 조심스러운 게 의학이죠.
그치.
심지어는 약을 줄 때도 이 집을 봐요. 이 집의 상황. 엄마 아빠가 절대 못 데리고 오는 상황이다 그러면 일단은 약을 조금 길게 주더라도 중간에 안 좋으면 어떻게 해야 되고 그런 거를 다 얘기를 말씀드려요. 안 먹는 거보다는 차라리 길게 드리고 나아지면은 괜찮다라는 걸 얘기를 할 때가 있고, 만약에 내가 한번 더 봐야 될 것 같다 그러면 조금 더 약도 짧게 주고 강하게 얘기할 때도 있죠. 꼭 와야 된다. 똑같은 질병이고 해도 그때그때마다 다른 것 같아요.
아직까지는 멀었다.
아주 가깝진 않다.
예, 오늘도 저희 동네병원 아는의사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